자, 달리 말하면은 초상화 1판에서는 악이라는 것이 세계 바깥에 있습니다. 이제 페트로비알리는 그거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초상화 속 주인공. 지금 개정판 여러분들이 있는 초상화에서는 악의 근원이 내 안에 있습니다. 그래서 악만 따로 빼가지고 죽일 수가 없어요. 그 악을 파멸시키는 순간 그것을 갖고 있던 사람도 같이 이제 파멸하게 됩니다. 아주 총체적인 비극이라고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고, 그만큼 중심을 저 세계에서 이 세계 또한 인간으로 이제 가져왔기 때문에 그 점에서는 또한 굉장히 근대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근데 그와 나란히 이 초상화에 굉장히 알레고리적인 측면이 있는데, 종교적인 이제 그런 측면이 있는데, 그 성상화가가 여기 등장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화가 차르트코프 말고 긍정적인 모습으로 나오는 이제 화가 B가 있는데, 이 화가 B가 보시면 인물로서의 형상으로는 되게 약해요. 별로 이제 동기화되어 있지도 않고 뜬금없이 이제 출몰하고 이제 이렇게 되는데, 이 성상화가가 원래 그 초상화를 이제 갖고 있었는데 그 초상화로 인해서 너무 많은 사람들이 불운에 빠지는 걸 보고 이제 성상화가가 이걸 초상화를 그린 사람이죠. 그래서 이제 보고서 아들에게 그 초상화를 발견하면은 반드시 없애버려라 하는 유언을 이제 주고 남기고, 본인은 어디로 가냐면 수도원으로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속죄하면서 이제 이렇게 사는 거고, 오랜 세월이 지난 뒤에 아들 B가 아버지를 봤을 때 아버지는 거의 성자였다, 이제 이런 식의 그 멘트가 이제 나오는데요. 여기서 보면은 이제 고골이 이런 그 소각에 대한 공포가 얼마나 컸는지 이거를 이제 또한 알 수 있고, 그 여러 가지 얘기, 이제 교과서적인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, 사실 소설로 보자면 이제 이 부분 조금 그렇긴 한데, 여기서 그 고골이 얘기하고자 하는 바 주제는 또 부각되는 것 같습니다. 1번이 뭐냐면은 이런 그 악, 소각으로부터 소각을 우리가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굉장히 슬픈데 저는 이 대목이 하나밖에 없는데, 그건 뭐냐면 도피예요, 도피. 그러니까 세속에 묻혀 있으면은 우리는 이 소각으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, 그러니까 이 경우에 이제 페테르부르크인데 그 시내에서 벗어나서 저쪽에 수도원으로 들어가야 됩니다. 수도원의 두툼한 벽 안에 자기를 가두면은 우리는 이제 소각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다는 거죠. 이 대목이고요. 근데 이제 이 부분에서 우리가 한 가지 이제 토를 달자면은, 그 홍진에 묻혀 있을 때 이게 의미가 있는 거지, 홍진 바깥으로 벗어나면, 세속 바깥으로 벗어나면은 이런 게 무슨 의미가 이제 있냐는 거죠. 결국 이제 문제는 우리가 속물성을 어떻게 극복하느냐인데, 그 부분에 대해서 사실 고골이 좀 무책임하지 않았나라는 이제 생각이 들지만, 그건 이제 그의 말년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다 보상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인데, 이 성상화가의 속죄 과정이 보여주듯이 예술혼이 완전히 발현되기 위해서는 속물성과 한계로 묶여있는 육체성을 억압 말살해야 된다, 이제 이겁니다. 이거는 우리가 몸이 있으면 의식주는 불가피하거든요. 그리고 그 의식주라는 거는 최소치만 갖는 것이 잘 되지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더 더 더 해서 이제 속물성 계속 문어발처럼 뻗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애초부터 뭡니까? 정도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애초부터 발본색원 뿌리부터 그냥 딱 뽑아야 된다. 이게 이제 또한 여기에 나타난 이제 고골의 그 아주 고골이 노골적으로 얘기하는 이제 고골의 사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 그 초상화 마지막 생각해 보면, 자, 이제 원래 그게 그 경매장, 그림 경매하는 곳이거든요. 잠깐만요. 이 그림은 제가 사겠습니다. 해가지고 이제 그 B가 나와가지고 그림에 대한 이제 설명을 쭉 하는 거거든요. 여사, 여사, 우리 아버지가 이러이러한 게 있으니까 이 그림은 제가 접수하겠습니다. 라고 이제 하고 그림을 이 사람이 딱 접수하려고 하는데 초상화가 사라져 버립니다. 이것도 되게 중요한 대목인데 악이라는 거는 근절될 수 없다라는 거, 계속 어딘가 지금 돌아다니고 있다, 이제 이거고요. 이게 1판에서는, 그러니까 초판본에서는 상당히 고딕 소설처럼 묘사가 돼요. 초상화 자체는 물건으로는 그대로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인물화인데 그림이 싹 지워집니다. 지워지면서 아주 무의미한 풍경화로 바뀌는 것 같은 그야말로 신비주의적인 그런 느낌으로 이제 가는데, 지금 여러분들 읽으시는 개정판으로 오면 이제 그런 식으로 악은 계속 이제 내재한다, 이제 이런 식으로 가고, 이 악과의 대결에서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, 그것은 이제 성상화가가 보여주듯이 이제 종교입니다. 그래서 조금 더 큰 주제는 미학과 윤리학이고, 윤리학은 이제 러시아 문학에서는 항상 종교, 뭐 신학, 신 이런 거하고 다 있기 때문에 계속 이제 논란거리가 이제 되는 것이고, 전체적으로 이제 문학사를 놓고 봤을 때 고골의 이제 이러한 세계관은 노년 톨스토이, 진정한 예술의 완성을 위해서는 우리의 이 속물성과 육체성을 완전히 눌러야 된다는 굉장히 보수적이 됩니다. 노년 톨스토이는 이제 그런 식으로 가게 되는데, 이건 이제 그래서 어떤 러시아적인 것의 어떤 일관적인 흐름을 보여준다고 그렇게 이제 볼 수도 있겠습니다.